네, 안녕하세요. 탁TV 유스티입니다. 아, 오랜만에 <laughs> 달라스에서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제가 작년 가을에 한국 여행을 다녀와서 지금 달라스에서 제가 이제 새로운 직장을 취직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재택근무로 일을 하면서 그동안 한국에서 찍었던 영상들 계속 정리해서 올리고 있었고요. 오늘은 이제 오랜만에 달라스 한인타운 근처에 있는 식당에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오늘 그래서 동생들이랑 같이 식사하면서 오늘 이곳에 있는 식당과 그리고 음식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플라자에는 한국 식당이 몇 개 있는데요. 뭐 족발집도 있고요. 그리고 엽기 떡볶이, 엽떡도 있어요. 옆에 공차도 있고요. 여기는 엽떡. 문 닫았네요. 이제 보자. 여기가 이제 달라스 한인타운, carrollton 아, 한인타운 근처인데요. 제가 오늘 가고 있는 식당은 오늘 제가 가는 식당 여기 C Grill이라는 식당입니다. 우와. 우와. 안녕하세요. 세 명인데요. 네, 예, 예. 자, 여기는 보니까 해산물을 구워 먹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굴도 있고요. 조개 사우나, 조개랑 친구들. 그러니까 해산물이랑 여러 가지 음식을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여기 고기도 있고요. 소고기, 돼지고기. 자, 보니까 용궁잔치가 있는데 요걸 한번 시켜보고요. 그리고 여기 보니까 combination 있는데 어, 픽 일에서 하나 고르고 픽 이에서 하나 고르고 그리고 소주 하나 시키면은 삼십 불이랍니다. 그래갖고 요걸 한번 시켜볼게요.
내가 보기에는 여기서는 꽃게라면 어때? 국물이 있어야 돼.
어, 좋을 것 같아. 저희 처음인데 어, 일단 용궁잔치를 셋이서 먹어볼까 하는데 괜찮을까요?
네. 네, 한 C Grill은 두 명이서 드시긴 적당하실 거예요.
아, 그 셋이 먹기 좀 모자르고, 그리고 저희가 요거랑 그리고 요거 combination 시키려고 하는데 추천해 주실 만한 메뉴 일단.
네. 거의 대부분 이제 삼겹살이랑 이렇게 석화랑 이렇게 해서 소주랑 많이 드시고요.
네. 아, 그러세요?
보통 이렇게 삼겹살이랑
그럼 구워서 내주신 건가요, 이거는?
이건 여기서 저희가 직접 다 해드려요.
아, 여기서 구워.
모든 건 다 해드려요.
아, 그렇구나. 그러면 삼겹살 먹어볼래?
근데 이거 그 용궁잔치가 양념이 된 건가요?
네. 용궁잔치는 그 scallop 그것만 빼고는 scallop이랑 mussel이랑 빼고는 다 그냥 생으로 나와요.
아, 다 생이네. 어, 요것만, 요것만 올라가 있고.
네네.
생이면
오케이. 그러면 요거 하나 주시고요.
네.
삼겹살이랑 꽃게라면 그렇게 해주시고, 네가 골라, 소주 여기 중에서.
꽃게라면이요?
진로? 진로?
진로? 어, 그래. 그럼 진로 하나랑 맥주는 pitcher는 안 파시죠?
네.
네, pitcher 안 팔고 저희 버켓으로밖에 안 팔아요.
아, 그래요? 그럼 테라 라일지 일단 두 개 주세요.
이게
네. 감사합니다.
근데 여기는 왜 C, C Grill이에요?
여기가 그 sea 하면 뭐냐 바다를 연상해가지고,
아, 아 캐롤튼이 아니라
<laughs>
캐롤튼.
그러니까 바다 우리 바다 생각하는 거니까.
아, 그 매니저님 생각이신 거죠?
아,
그럼요.
<laughs>
매니저 생각이고 사장 생각이고.
뭐 사장님은 뭐 차씨나 채씨나 그런 거 아니죠?
그러니까 초이 모차이.
아예 그런 거 아니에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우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이 기본 반찬이에요?
네, 기본으로 나오는 거 서비스 메뉴.
오, 대박. 치킨 가스.
구 점 구.
식스틴 포인트 나인.
엄청 달아요.
아, 그래?
어, 맛있다 이거.
진짜 sweet corn, sweet corn인데?
Sweet.
음. 어, 계란찜 맛있다. 우와. 오, 예. 이쁘다. 사진 찍자. 와, 진짜 푸짐해 보여. 와.
근데 이거 어떻게 먹는 거야?
보니까 여기는 이건 대합, 여기는 홍합인데 소스 올라가 있고 새우. 이거 대합이 맞네. 이거 대합 같은 거지. 대합이 이걸 뭐, 뭐라고 해야 되나 잘 모르겠네. 그 딱 하나씩 소스인가 봐.
아, 소스구나.
이게 칠십삼 불이면 조, 조금 비싸다, 그치?
네.
어. 그래도 이렇게 나오는데 별로 없으니까.
이렇게 조개구이를 파는 데가 별로 없잖아.
없어. 그 이제 하다가 이제 거르기 시작하면은 이제 잘라내고 먹으면 될 것 같아. 와, 라면 맛있어 보이, 맛있어 보인다. 오, 오, 라면. 라면에 김치도 들어가 있고, 꽃게 들어가 있고, 괜찮네. 오, 오,
여기서 끊기던데.
좋아, 좋아. 와. 야, 면은 뿌니까 먼저 먹어야겠다.
면을 먹어, 면을 먹어.
일단, 내가 한번 먹어볼게. 음, 음. 아우, 라면 오랜만에 먹으면 맛있다.
네, 이것만 따로 가져와서 요리를 해드리거든요.
아, 예. 어, 맛있는 요리 해주시는 건가요?
맛있게.
아, 예. 이것도 사이드 디시인가? 그냥?
딱딱해요.
아, 이건 저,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아, 놀래라.
아, 무슨 파스타 소스 같다.
어, 이것도 그래. Scallop이.
아, 그래? 여기를 한번 오려고 오려고 했는데 기회가 안, 되, 안 되다가 이제 한번 왔네요. 아, 우리 딸이 여기 그렇게 맛있다고.
뭐, 아, 이거요?
예. 어, 얘 입 벌렸다, 이제.
네, 이거 해드릴게요.
아, <laughs> 이거 넣어서 먹는 거였어.
아,
<laughs> 그, 그냥 먹으니까 딱딱하지.
아 왠지
가만히 앉았으면 아, 아, 다 알아서 알려주시네, 어떻게 먹는지.
아, 그럼요.
가만히 있어야 중간에
어.
손님은 왕이다, 이런 느낌.
맛있어?
네.
조개맛 괜찮아? 신선해? 얼은 거 아니야?
아니요.
어.
되게 맛있어요.
안 울었어?
오.
It's like very um yeah.
어, 다행이다. <laughs>
아, 너무 많이 나왔어.
어, 이건 따로 가져가서 요리를 해주셨고.
One later.
넌 좀 할게.
새우가, 이게 무슨, 이게 무슨 새우라고 그러지? 껍질이 좀 두꺼운 그, 어.
딱새우.
응, 맞아, 맞아. 딱새우, 맞아. 음, 새우 맛있네.
지금 찍는 게 언제 올라가요?
어, 요거 다 다음 주쯤? 이 주 후쯤 올라갈 것 같아요. 요즘 제가 일주일에 하나밖에 안 올라, 안 올라와갖고. 근데 채널 이름 안 물어보셨어요.
아, 맞네요. 네, 뭐예요?
더, 더 와야 돼. 어, 거기. 또 이쪽, 이쪽, 이만큼. 이거, 이거에다가?
네.
이거 근데 뜨겁지 않아?
어, 그 좀 뜨거울 뜨끈하게 먹어요.
음,
뜨거울 때 먹어야 돼.
맛있죠?
음.
오히려 게보다 더.
그러니까 한국 조개구이처럼 이렇게 다양한 조개는 아니지만은 그래도 미국에서 이런 조개 먹기가 참 힘든데, 특히 텍사스에서 이렇게 내륙 지방, 내륙 지역에서 먹기 힘든데 괜찮네, 맛이. 음. 음.
국물.
작은데 뜨겁고 바닷물 맛이지 뭐. 그다음에 이건 홍합. 미국에서는 이거를 홍합이랑 뭐, 아, 이름, 아, 알았었는데 깜짝. Mussel, 그치? Mussel. Black mussel인가?
네.
Black mussel을 그렇게 불러요. 그리고 한국 홍합하고 좀 달라요. 한국 홍합보다는 색깔이 좀 하얘. 한국 건 빨간데, 완전 빨간데, 그건 좀 하얘.
음, 그냥 토마토 소스. 음, 안 매워.
이게 너무 오래 두시면은 질겨져서 맛
아,
빨리 먹어야 돼, 빨리 먹어야 돼.
네.
빨리 먹어야 되는구나.
그래서 열어서 저희가 불 위에 놔드리거든요.
빨리 먹어야 돼.
그럼 이런 식으로 보글보글 끓기 시작하고 한 십 초에서 십오 초 정도 있다 드시는 게 제일 맛있어요.
네.
어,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배웠다.
어, 이거 끓어, 끓어, 끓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 이거부터 먹어, 이거, 이거, 이거.
오케이. 자, 십 초 지났어. 어디 맛있나 보자. 십 초 지난 게. Garlic, garlic butter 찍으면 맛있네. 음. 확실히 부드럽네.
네.
어, 바로 이렇게 위에다 삼겹살.
오케이.
배, 배가 꽤 부르네, 그래도 양이.
네?
배가 꽤 불러요.
아, 그쵸.
오, 맛있겠다.
아, 맛있겠다.
생고기네. 오, 삼겹살 괜찮은데? 어?
다음에는 고기 먹으러
고기 먹으러 가야겠어.
이거 들어야 돼.
저 이거 먹고 볶음밥 하나 해주세요.
어떤
어, 김치볶음밥. 예. 음, 고기 맛있네.
놀랍네.
근데 고기 맛집이네. 고기 맛집이야, 고기 맛집. 어.
Yeah.
와.
와, 아, 이야.
가게 부흥을 위해.
이거 뇌물이 너무 큰 거 아니에요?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와, 와, 김치볶음밥.
나.
와, 너무 맛있어 보인다.
아, 근데 나는 사실 생각이 많아졌어.
Yeah.
이런, 이런 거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거. 이렇게 늘어나는 거.
왜 치즈 들어가?
음,
음, 맛있다.
음.
아, 역시 밥을 먹어야 돼.
그렇지. 사람은 밥을 먹어야지.
이게 왜 언제 여기 오지?
마음 한숨 갈게.
어, 고기 많이 들어갔네요. 맛있어요.
드세요.
예, 고맙습니다. 아, 너무 맛있게 먹었다. 자, 오늘 여기서 맛있게 먹고 이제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C Grill에서 음식 맛있게 먹고 얘기 많이 하고 잘 먹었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Like and subscribe. 탁탁탁 티비.